뜨거운 컵라면 한 그릇과 달콤한 믹스커피 한 잔이 이렇게 큰 위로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생사를 오가는 불길 속에서 끝없이 이어지는 진압 작업은 소방대원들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했지만 한국인 자원봉사자들이 전해준 작은 선물은 마치 기적처럼 다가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는 초대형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강풍과 건조한 날씨는 불길을 걷잡을 수 없이 키웠고 도심 외곽의 산림과 마을은 순식간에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소방대원들은 최선을 다해 화재를 진압했지만 규모가 워낙 컸기에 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불길은 쉽게 잡히지 않았습니다. 소방차의 사이렌 소리와 헬리콥터의 소음이 끊이지 않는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매캐한 연기 속에서 모든 소방대원들은 잠시 쉴 틈조차 없었습니다. 그들은 더 많은 생명과 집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었지만 끝없는 불길 앞에서 체력과 정신력이 서서히 바닥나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대피소 근처의 구호 천막을 친 자원봉사자들이 소방대원들에게 그들이 준비한 따뜻한 컵라면과 믹스커피를 전해주었습니다. 평범한 음식처럼 보였지만 이 작은 온기가 주는 위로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이 따뜻한 한 끼는 소방대원들의 마음을 울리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습니다. 잠깐, 단 일 초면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저에게 큰 힘을 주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이 매력적인 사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크 오스틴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소방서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해온 소방대장입니다. 소방대원으로서 많은 화재 현장을 지나왔지만 이번 산불처럼 거대한 재난은 처음입니다. 우리는 수백 명의 소방대원들과 함께 매일같이 화마와 싸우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은 단순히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수천 가구가 집을 잃었고 시민들의 안전은 물론 생존까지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저희 팀은 불길이 처음 시작된 산림지대에서 진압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거센 바람은 불길을 사방으로 퍼뜨렸고 연기와 재가 온 하늘을 덮으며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헬리콥터와 소방차, 그리고 수많은 인력이 투입되었지만 한순간의 방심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 팀원들의 안전을 지키는 동시에 이 재난을 하루빨리 진압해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현장은 끊임없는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타오르는 나무는 폭발하듯 부서졌고 우리는 종종 불길에 갇히는 위기 속에서 가까스로 빠져나오곤 했습니다. 화염의 열기와 연기로 숨쉬기조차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물 한 모금조차 여유롭게 마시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힘든 순간마다 팀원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노력은 분명 결과를 낼 것이다라는 믿음으로 버텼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 차례의 진압 작업을 마치고 잠시 쉬는 순간 예상치 못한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손수 준비한 컵라면과 믹스커피였습니다. 그 순간의 감동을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매캐한 연기로 가득한 현장에서 따뜻한 음식과 커피를 마주하자 마음속까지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단순한 음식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우리를 향한 격려와 응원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컵라면과 믹스커피가 도착했을 때 팀원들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놀라움과 미소가 번졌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잠깐 머뭇거렸습니다. 여기서 누가 이런 걸 준비했지? 라는 의문과 함께 말이죠. 그러나 뜨거운 국물의 냄새와 커피의 은은한 향이 공기를 채우자 우리는 이 작은 위로의 의미를 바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컵라면을 한 입 먹으려는 순간 옆에서 한 동료가 농담을 던졌습니다. 제이크, 이 컵라면 한 그릇이면 나 오늘 밤은 열 시간 더 뛸 수 있을 것 같아. 모두가 그 말에 웃음을 터뜨렸고 그 짧은 웃음은 오랜만에 느끼는 평화로웠던 순간이었습니다. 자원봉사자 한 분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저희가 한국에서부터 직접 공수한 것들이에요. 힘내세요. 여러분이 지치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한마디에 우리는 뭉클함을 느꼈습니다. 특히 믹스커피를 마시며 한 동료가 했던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 작은 종이컵 안에 어떻게 이렇게 큰 위로가 담길 수 있는 거지? 정말 그랬습니다. 간단한 한 잔의 커피가 전해주는 따스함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힘을 내어야겠다는 결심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산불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지만 우리는 다시금 뭉친 팀워크로 현장에 복귀했습니다. 컵라면과 믹스커피 덕분에 단순히 몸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재충전된 기분이었습니다. 산불 진압 작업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산림 깊은 곳에서 시작된 불길은 인근 마을로 점점 다가오고 있었고 우리 소방대는 최선을 다해 화재를 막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자연재해는 인간의 힘만으로는 완벽히 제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불길이 우리가 방어하던 선을 넘어 마을의 첫 가옥에 닿으려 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팀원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떻게든 막는다. 여기가 우리가 멈출 수 있는 마지막 지점이다. 모두가 전력을 다해 물을 뿌리고 방화선을 다시 만들며 사투를 벌였습니다. 연기와 열기가 피부를 찌르는 가운데 우리는 단 한 명의 부상자 없이 그 지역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원들 모두가 지쳐 있었습니다. 화재 진압 작업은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력도 고갈시켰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지금은 버티고 있지만 언제까지 이 상황이 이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다시 한번 자원봉사자들이 준비해준 컵라면과 믹스커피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자원봉사자들뿐만 아니라 인근 대피소의 주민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대피소에 머물던 한 한국계 어르신이 우리 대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여러분이 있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라면과 커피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저희 가족 모두가 여러분께 감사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분의 말씀에 제 팀원들 모두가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저는 그날 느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단순히 불을 끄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희망을 지켜주고 있다는 것을요. 그 작은 컵라면과 커피 한 잔은 우리가 잊고 있던 책임감을 다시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날 밤 컵라면과 믹스커피를 나누던 자원봉사자들과 주민들 사이에서 한 가지 특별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대피소에 머물던 한국계 어르신은 자신의 경험을 들려주며 소방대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제가 어릴 적 한국전쟁 때 우리를 구해준 군인들과 똑같습니다. 그때도 우리는 삶의 터전을 잃고 모든 것이 무너졌지만 우리를 위해 싸워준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날 이곳에서 여러분이 우리를 지키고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분의 말을 들으며 저는 그 자리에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대원들도 고개를 숙인 채 어르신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전쟁의 참혹함 속에서도 누군가가 지켜준 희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준 순간이었습니다. 자원봉사자 중 한 명은 자신이 직접 한국에서 컵라면과 믹스커피를 가져왔다는 이야기를 들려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컵라면과 믹스커피가 힘들 때 서로를 위로할 때 많이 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이것들이 작은 응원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 말에 우리 대원들 모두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작은 종이컵 안에 커피 한 잔이 얼마나 큰 감동과 에너지를 줄 수 있는지 실감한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날의 따뜻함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산불은 여전히 완전히 진압되지 않았고 남은 불씨는 새로운 지역으로 옮겨붙을 위험이 있었습니다. 저와 팀원들은 다시 한번 고립된 산림지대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험준한 지형과 강풍까지 더해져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우리는 산림 깊숙한 곳에서 불길과 맞섰습니다. 좁은 길을 따라 장비를 운반하고 뜨거운 열기를 견디며 물을 뿌렸습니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바람의 변화로 불길은 갑자기 방향을 틀며 우리 쪽으로 빠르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철수해. 지금 당장 여기서 빠져나가야 한다. 저는 팀원들에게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탈출로는 이미 불길에 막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인근 계곡으로 방향을 틀어 급히 피신했지만 연기와 불길이 사방을 둘러싸고 있어 호흡조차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희 무전기에서 다른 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제이크 대장님, 헬리콥터가 곧 물을 투하할 예정입니다. 삼 분만 더 버텨주세요. 그 말을 듣고 저는 팀원들에게 다시 한번 외쳤습니다. 우리는 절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삼 분만 더 견디면 이겨낼 수 있어. 그 짧은 삼 분은 마치 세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연기가 폐를 찌르는 듯한 고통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며 버텼습니다. 결국 헬리콥터가 도착해 물을 쏟아부었고 불길은 급격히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팀은 그날 단 한 명의 부상자 없이 안전하게 그 지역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진압 작업이 마무리되고 대피소로 돌아왔을 때 한국 자원봉사자들이 또다시 저희를 맞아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컵라면과 믹스커피뿐만 아니라 손수 준비한 도시락까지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우리가 안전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말에 저와 팀원들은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시 눈을 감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건너온 이 작은 위로의 손길이 단순히 음식을 넘어 얼마나 큰 의미를 주었는지요. 그들의 따뜻한 마음은 우리가 겪은 가장 큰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그날 밤 도시락과 함께한 시간은 단순한 휴식 그 이상이었습니다. 소방대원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도시락을 열며 오랜만에 따뜻한 식사를 했고 자원봉사자들과 대화를 나누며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특히 한 자원봉사자가 들려준 이야기는 저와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분은 한국에서 산불 피해를 경험했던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대형 산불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 소방관이 제 가족과 집을 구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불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아무런 보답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 싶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 동료들 모두 고개를 숙여 그 마음에 감사했습니다. 작은 선의가 어떻게 사람들 사이에서 이어지고 전해지는지를 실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팀원 중 한 명이 조용히 컵라면을 먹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컵라면을 이렇게 진지하게 먹어본 적이 없어. 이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준비한 마음이라는 게 느껴져서 그런지 더 특별하게 다가와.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습니다. 잠깐의 식사 시간이 끝난 후 우리는 다시 현장으로 향하기 위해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도시락과 믹스커피로 채워진 체력만큼이나 마음도 가벼워졌습니다. 모두가 알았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단지 불을 끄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는 것이라는 것을요. 산불은 결국 완전히 진압되었습니다. 십 일 넘게 이어졌던 사투는 끝이 났고 엘에이 주민들은 다시 희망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복구 작업은 시작됐고 우리는 우리 역할을 다했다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진압 작업을 마친 후 우리 소방대는 대피소를 떠나기 전에 자원봉사자들을 한 명 한 명 찾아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컵라면과 믹스커피로 시작된 그들의 선의는 단순한 음식, 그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준 연료였고 우리가 고립된 싸움을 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였습니다. 저는 소방대장으로서 자원봉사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 고난을 이겨내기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영웅입니다. 그 말에 자원봉사자 중 한 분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한 일은 미약하지만 여러분이 사람들의 삶을 지켜주셨습니다. 그게 진정한 영웅이 하는 일이죠. 저와 제 동료들은 그 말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싸운 이유는 단지 불길을 끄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희망을 지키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며칠 뒤 한국에서 자원봉사자들이 보내온 감사 카드와 사진들이 도착했습니다. 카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가 전한 컵라면 한 그릇이 여러분께 힘이 되었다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러분이 해주신 일이야말로 세상을 바꾸는 진정한 힘입니다. 산불이 진압된 후에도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그날의 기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산림은 여전히 잿더미로 남아 있었고 대피소에 머물던 주민들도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다시 시작해야 하는 상황에서 서로를 위로하며 작은 희망의 불씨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산불 진압 이후에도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대피소에서 주민들을 돕고 복구 작업을 지원하며 우리가 떠난 자리에서도 묵묵히 도움의 손길을 이어갔습니다. 한 자원봉사자가 마지막 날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단지 작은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진정한 영웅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를 지켜준 여러분입니다. 그들의 말이 고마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제 동료들 역시 우리가 영웅이라는 말을 받아들일 만큼 대단하다고 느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여준 선의와 응원은 우리에게 영웅이 될 용기를 주었습니다. 며칠 뒤 한국 자원봉사자들이 준비한 영상을 받았습니다. 그 영상에는 산불 진압 중 우리가 일했던 모습을 담은 사진들과 함께 자원봉사자들이 남긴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있어 세상은 더 안전해집니다. 그 영상을 보며 저희는 깊은 감동을 느꼈고 모든 동료들이 서로를 돌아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산불은 진압되었고 복구 작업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도 우리는 자원봉사자들이 남긴 컵라면, 믹스커피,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 작은 온기가 만들어낸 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힘과 희망이 되어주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대규모 산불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며 동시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서로를 지키고 돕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작은 선의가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그날 우리는 분명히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 잊지 마세요. 세상을 바꾸는 것은 거창한 일이 아니라 작은 선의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